정형목수 캐빈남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여기는 바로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스마일 마켓에서 삼 파운드의 마츠타케 송이버섯을 사와서 이 마켓 주차장에서 우리 이 알브이를 대놓고 지금 먼저 먼저 이 송이의 향과 맛을 보기 위해서 한번 지금 어, 손여사와 또 우리 존경하는 형수님이 열심히 지금 손질을 해서 지금 처음으로 우리가 송이를 땄을 때 처음으로 먹는 것이 뭐냐? 송이를 쫙쫙 찢어 가지고 참기름 소금에다가 찍어서 입에서 탁 먹는 것이 바로 이 첫 맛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일 등급과 이 등급을 잘 추려서 파운드당 이십오 불의 가격으로 무려 삼 파운드. 오늘의 존경하는 잔윤 형님의 자기 호주머니에서 백 불을 꺼내가지고 말이죠. 이 멋진 이 파인 머쉬룸, 이 마츠타케를 본인이 사시겠다고 해서 이 주머니를 열었습니다. 아, 이 해주신 잔윤 형님께 박수 한번, 네, 감사의 박수 한번 칩시다. 그래서 먼저 이 참기름 소금에 찍어서 먹는 모습을 우리 잔윤 형님께 한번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시에 하세요.
형님, 자, 자 한번 시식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스시.
동시에.
맥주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너무 많다.
아, 처음 먹어보는 송이. 아, 향 좋고 식감 좋고
어떻습니까?
너무 약.
아무래도 오늘 저녁에 밤에 잠을 잘 자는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약.
<laughs> 그렇습니까? 이거 어, 어떡합니까 오늘?
이거 입에 들어가자마자 그냥 온몸이 쫙 퍼지는 게.
아, 너무 과장하지 마세요 오늘.
아, 여러분, 송이 정말 좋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이게? 예.
야, 네, 육십육 평생 처음으로 먹어보는 송이, 그것도 아주 싱싱한 송이, 정말 맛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먹어보세요.
자, 예, 예.
아이고,
자, 드디어 송이 시식을 우리가 송이 자연에서 캐기도 전에 벌써 맛을 보는 이 모습.
이야.
죄송합니다. 다음에는 진짜 숲속에서 캔, 내 스스로 캔 송이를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Yes!